자, 안녕하세요. 오 학년 일 학기 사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이제 고학년이에요. 초등학교 오 학년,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되었고, 오늘은 오 학년 사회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교과서 육 쪽에서 구 쪽까지의 내용을 배울 건데요. 음, 대단원 일 단원 국토와 우리 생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단원 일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될지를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아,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죠. 아름다운 강이 있고요. 또 넓은 바다를 맞대고 있어요. 그래, 그런가 하면은 또 다양한 생태계가 있는 갯벌, 복잡하고 화려한 도시도 있고, 또 공기가 좋고 숲이 있는 산, 아름다운 계곡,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은 아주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소중히 가꾸고 지켜야 할 우리의 국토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그럼 우리나라는 하늘에 금을 그어놓은 것도 아니고 바다에 금을 그어놓은 것도 아니고 우리 땅까지는 알겠는데 우리 국토를 이야기할 때 어디까지인지를 우리 이번 사회 대단원 일 단원을 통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즉, 국토, 대한민국 국토에 대해서 배우고 우리 생활에 대해서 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겁니다. 자, 학습 내용을 살펴볼게요. 우리 국토의 위치와 영역, 그리고 자연환경, 인문환경을 알아볼 거예요. 어, 그게 뭔가요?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우리 국토의 위치와 영역 어렵지 않아요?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고 지구본에서 세계지도에서 대한민국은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영역, 대한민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데는 어디까지인지를 알아볼 거고요. 자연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땅의 모양, 우리나라 땅이 가지고 있는 특징, 우리나라의 날씨의 특징, 이런 것들을 알아볼 겁니다. 인문환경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나라의 인구, 또 우리나라의 도시, 우리나라의 산업, 교통, 이런 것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고 어떻게 변해왔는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교과서 팔 쪽을 한번 보세요. 박인호 선생님이 작사, 작곡하고 가수 인순이 씨가 부른 아름다운 우리나라라는 노랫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쭉 읽어보시고, 선생님이 이제 뮤직비디오, 가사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봤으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 노래를 한번 가사와 함께 잘 듣고 생각해 보면서 음, 어떤 생각이 드는지, 어, 뭘 알게 됐는지 한번 적어 보세요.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저기 산이 춤춘다, 저기 강이 달린다, 저기 하늘 숨쉰다, 저기 꿈이 흐른다. 멋진 설악산에서, 맑은 경포대에서, 푸른 다도해에서, 외딴 울릉도에서 아름다운 우리나라, 내가 태어나 살고 있는 곳, 정다운 친구와 사랑하는 이 모두가 나를 반기네. 아름다운 우리나라, 자랑스런 그 이름 길이 빛나리. 나의 부모와 형제자매들 언제나 내 곁에 있네. 뒷동산의 진달래 나무 위 매미소리, 붉게 타는 단풍잎, 하얀 눈의 발자국, 설날 꽃과 옷 입고 단오절 그네 뛰고 한가위 송편 빚어 함께 정을 나누네. 아름다운 우리나라, 내가 태어나 살고 있는 곳, 정다운 친구와 사랑하는 이 모두가 나를 반기네. 아름다운 우리나라, 자랑스런 그 이름 길이 빛나리. 나의 부모와 형제자매들 언제나 내 곁에 있네. 아름다운 우리나라, 내가 태어나 살고 있는 곳, 정다운 친구와 사랑하는 이 모두가 나를 반기네. 아름다운 우리나라, 자랑스런 그 이름 길이 빛나리. 나의 부모와 형제자매들 언제나 내 곁에 있네.
자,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어땠어요? 노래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떠올랐나요? 자, 이 노랫말은 우리나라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먼저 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일 절에는 산과 강, 도시, 다양한 자연환경이 어울려져 있는 우리나라 자연환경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어요. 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도시 안에서도 산을 갈 수 있고 강도 있고 바다도 가까운 이런 나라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특징이에요. 자, 이 절을 보면은 진달래, 매미, 단풍, 하얀 눈 뭐겠어요? 그렇죠. 사계절의 변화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어, 설날 꽃가옷을 입고 단오날에 그네를 띄고 한가위 추석에는 송편을 빚어서 나누어 먹고 이렇게 우리나라의 전통 명절 풍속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인문 환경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후렴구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바로 우리 삶의 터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가 태어나 살고 있는 곳, 정다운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 부모 모두가 함께 살고 있는 우리의 소중한 대한민국임을 나타내고 있죠. 자, 이제 교과서 구 쪽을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 백지도가 나와 있는데요. 어, 지도에다가 자신이 가본 곳을 한번 색을 칠해 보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보았거나 경험했던 것, 생각했던 것들 기억나는 대로 교과서 빈칸에 한번 써보고요. 또 다른 색깔로 어, 내가 가보진 않았지만 여기는 한 번쯤 가보고 싶다라고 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을 또 한번 색칠을 해보고 친구들과 함께 어, 나는 어딜 갔었는데 거기서 뭘 봤고 어떤 생각을 했었어, 어떤 느낌을 받았어, 이런 얘기도 해보고요. 또 어, 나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어디 어디를 가보고 싶어, 거기 가서 뭘 보고 싶어, 이런 이야기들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대단원 일 단원 수업을 들어갈 거예요. 우리 국토의 위치, 대한민국의 위치에 대해서 교과서 십 쪽에서 십이 쪽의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